아, 일단 수리검부터 던지자 빨리. こんにちは.
こんにちは。
오. <laughs>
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こんにちは.
어, 이거 던지는 거야?
5 5개.
다섯 발, 다섯 발, 다섯 발. 1, 2, 49.
오케이.
오케이.
오! すごい.
근데 사실 이 형님 맨날 던질 거라고 심심하면.
그렇지, 그렇지.
가운데?
가운데. 야, 근데 이거 맞추면 뭐 주는 거야?
아, 바보 같은 소리 아니야, 진짜로.
아, 진짜.
<laughs> 되게 뭐라 그러네. 오!
아, 뭐 하는 거야?
릴리즈 포인트를 딱 해야 돼. 오!
좋았다.
스웩.
아니, 닌자들은 그렇게 던지지 않아.
그럼 어떻게 던져?
이거 더 써도 되나?
아, 갑자기!
형, 형.
갑자기.
닌자들은 그냥 갑자기.
아니, 근데 방금 봤어? 아니, 이렇게 던지잖아.
닌자들은
몸이 이만큼.
아니, 우리 같이 술 취한 척 하나 딱 던져.
아, 자, 뭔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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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야, 그만 먹자고, 술. 아니, 싸우지 말고.
아, 자신 있어? 야.
싸우지 말고. 그만 싸워. 에이, 싸우지 말고.
자신 있어? <laughs> 이렇게 약속.
약간 이렇게.